예, 오랜만에 어설픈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변사또님이 너무 빨리 진도가 나가. 그러니까 몸이 배겨내질 못해요. 저도 막 어떤 박자 하나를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처음에는 막 모르니까 뻣뻣해. 그러니까 더 그래. 근데 터득하고 나면 부드러워지잖아. 예, 그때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첫 박자를 이렇게 처음으로 접하는 박자를 칠 때는 막 경직이 돼가지고 손에 힘들어가고 어깨에 힘들어가고, 예? 그런 상태로 연습을 하다 보니까 몸이 견뎌내지 못해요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, 그죠? 근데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꼭 그렇게 정확하게 친다가 아니고 그 박자의 흐름을 이해를 했냐 안 했냐 그걸 보는 거거든요. 예. 그 느낌이라는 게 딱 보면 알아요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동영상 하나 올려라 그러면 그걸 완벽하게 해가지고 올리려고 그래. 예. 그게 늦어요. 그러니까 그 느낌을 본인이 가지고 있냐 안 가지고 있냐를 저는 빨리 판단을 해드립니다. 오, good! 예, 거기서 다듬으면 돼요. 예, 잘하고 있는데 거기서 더 완벽하게 하려고 그래. 그럴 필요 없어요. 네, 자기가 자신 있으면 올려요. 네, 초보자들의 맹점이 뭐야? 본인이 지금 잘 치고 있는데도 잘 치고 있는지를 몰라. 네. 그것도 자기가 잘 치고 있는데도 뭔가 부족한 것 같아. 그러니까 또 자꾸 물어봐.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아까 약속한 거, 뭐를 알려드리려고 하냐면, 커트. 오른손 커트인데, 굉장히 이것도 연습 많이 필요해요. 아까 동영상 보니까 일렉으로 이 부분을 쳤지, 이 부분을. 네, 근데 통기타는 거기 치면 안 돼요. 소리가 이 소리가 안 나. 봐요. 제가 앞부분을 치고 뒷부분을 칠 테니까 봐요. 이 착착 소리가 안 나는데 여기를 치면 착착 소리가 나.
네. 이 판하고 요, 그죠? 요 울림하고 같이 착착 그 붙는 맛이 생겨. 감칠맛이. 근데 이 밑에를 치면 백날을 쳐도 그 소리가 안 나. 그죠? 아무리 쳐도 안 돼. 근데 여기를 치면 나와. 긴 머리 짧은 치마 아름다운 그녀를 보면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? 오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나 그대를 만나리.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나 그대를 만나리라. 예, 이어지는 곡 2절입니다. 세상에서 제일 가는 믿음직한 그녀를 보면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? 오 토요일 밤에. 아, 지금 제가 노래를 할 시간이 아니죠? 그래서 뭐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냐면 룸바. 예. 이 노래가 또 룸바하고 기가 막히게 어울리거든, 그죠? 긴 머리 짧은 치마 아름다운 그녀를 보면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? 오 토요일 밤에. 네, 그죠? 카트 없이 치면 이렇게 맹숭맹숭해. 자, 룸바 컷 중요합니다. 이게 이런 걸 계산을 해야 돼요. 그냥 일반 컷은 치면서 동시에 들어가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동시에. 근데 룸바 컷은 이렇게 치고 이렇게 동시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네, 확실히 구분이 되죠? 이걸 연습을 해야 돼. 네, 제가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. 룸바로. 긴 머리 짧은 치마 아름다운 그녀를 보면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? 오, 토요일 밤에, 토요일 밤, 토요일 밤에 나 그대를 만나리. 토요일 밤, 토요일 밤에 나 그대를 만나리라. 그죠? 신기하죠, 그죠? 이게 오른손 컷 이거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? 그냥 동시컷은 이렇게 계속 흔들다 보면 돼요. 예, 그리고 반드시 여기를 치라는 거. 여기 쳐봐야 백날 소용없어요. 그냥 아무 효과음 없이 그냥 소리만 죽는 거예요. 근데 요 꼭 앞 직판을 치라는 거. 아, 그리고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정확하게 오르락 내리락 이걸 정확하게 하는데, 뭐 홍키통키네 스윙이네 뭐 이런 건 이제 앞부분을 길게 끌고 뒷부분이 16분 음파예요. 한 개. 따따따따따따 이렇게 간다고. 네. 재밌어. 긴 머리 짧은 치마 아름다운 그녀를 보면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? 오, <coughs> 금방 저게 뭐 홍키통키 뭐 있죠? 샤플 뭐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그걸 한 세트로 제가 해보니까 그게 그거야. 이게 그거고 이게 그거고 막 그래. 근데 초보자들은 정확하게 표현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. 예. 그건 왜? 초보자의 서름이야, 그건. 어쩔 수 없어. 그런 다양한 박자들을 세세하게 이렇게 몸에 배어 놓아야 어떤 노래가 나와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거든. 그죠? 스윙. 스윙 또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.
긴 머리 짧은 치마 아름다운 그녀를 보면 무슨 날. 아, 참. 내가 눈치가 없네. 또 이렇게 제가 그냥 시범 삼아서 이렇게 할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잖아요. 변사또님은 또 쳐버리네. 그리고 어깨 아프다고, 예, 등짝에 뭐 등 쪽에 뼈다구가 결린다고, 예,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더라고요. 하지 말란 건 하지 마요. 다 왔어. 예? 거의 다 왔어. 그러니까 통기타로서 뭐 표현할 수 있는 건 글지만 그 세세하게 타고 들어가면 16비트도 뭐 여기를 죽이고 여기 16비트 그 16분음표 16개를 쭉 그려놓고 여기를 죽이고 여기를 살리고 여기다 강주고 여기다 컷 주고 막 이런 거 있어요. 근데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다고. 그건 연주자들이 하는 거야. 뒤에서 이렇게 착착착착 이런 거. 알았죠? 그러니까 이렇게 박자가 노래 하나를 불러도 이 박자가 하나 주는 게 그 틀려. 느낌이 다 흥겨워져. 이렇게 부르면 이 나름대로 흥겹고 이렇게 부르면 또 저 나름대로 흥겹고. 폴카. 긴 머리 짧은 치마. 어? 왜 그래? 긴 머리 짧은 치마. 아, 느낌이 안 왔어. 긴 머리 짧은 치마 아름다운 그녀를 보면 무슨 날을. 자, 이렇게 또 흘러가죠. 카트를 내야 돼, 카트를. 예. 카트까지 넣어줘야 이 박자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그냥 누구한테나 치라면 쳐. 근데 이 효과, 이 박자의 특성을 충분히 살려주는 건 커팅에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자꾸 중급, 고급 과정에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. 또 upstroke cut. 네. 연습할 건 많아요. 근데 자꾸 막 뭐를 억지로 하려고 하잖아요. 느낌이 왔을 때, 필이 땡겼을 때 딱 치면 흥겨웠고 좋아. 근데 안 되는 걸 막 비 오는 날 날씨도 꾸리꾸리한데, 에? 되지도 않는 걸 막 붙잡고 그러니까 어깨 아프고 막, 에? 뭐 기타 치다가 뭐 정형외과를 왜 가?
갑자기 뭐 기타 좀 박자 치다가 뭐 뼈다구가 틀어졌다고 뭐 조립을 다시 해야 된다느니, 예, 우리 그런 일은 없도록 합시다. 이 정도 설명이면, 그죠? 어설프지 뭐. 네, 많이 참고가 되길 바라고요. 그 오른손 커팅, 룸바 컷, 오늘의 주제입니다. 네. 열심히 연습하면 맑은 소리가 나요. 재밌어. 착착 끊어지는 그 맛이 토요일 밤의 노래를 그냥 감칠맛 나게 살려줘요. 예, 오로지 연습입니다. 끝!